해양수산부와 충북도가 내륙권 최초의 국립해양문화시설인 미래해양과학관을 청주시 청원구 밀레니엄타운 내에 건립합니다. 미래해양과학관은 내륙 지역에서도 해양문화를 즐기고 전 국민의 해양의식을 고취하기 위해 건립되는 시설입니다. 미래해양과학관은 인근 생명누리 공원과 연계해 관람객의 접근성을 높이고 친환경 인증을 통해 환경까지 생각하는 지역 대표 건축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과학관 건립 사업을 통해 고용이 창출되고 연평균 약 사십만 명이 방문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도가 중국 광시광족 자치구와 자매결연 체결 십오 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충북도 기업진흥원과 광시광족 자치구 박람국이 경제무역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무역과 투자, 기술교류 등의 분야에서 상호 적극 지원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청주대학교와 광시예술대학 간 학술 및 인적교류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해 교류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양 지자체 산하 자매결연 지자체인 영동군과 평창강시, 제천시와 위린시도 참여해 각 지역의 우수한 투자 환경을 설명하며 홍보했습니다. 환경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 공공하수도 운영관리 실태 평가 결과 충북도 네 개 시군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인구 오만 명 이하 지자체에서 보은군이 최우수상, 증평군이 우수상을 차지했고 각 유역청별 우수기관으로 제천시와 영동군이 각각 선정됐습니다. 특히 최우수 지자체로 선정된 보은군은 하수도 침수 및 안전사고 예방 대응 능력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고 소규모 하수도 분야에서 최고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도 관계자는 이번 우수 사례로 전반적인 하수도 운영 관리 능력이 향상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시가 오는 이십육 일 외국인 근로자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문화공연 팝콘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연은 외국인 근로자와 다문화 가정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제천 영상미디어센터 상영관이 새 단장을 마치고 오는 이십오 일 문을 엽니다. 상영관 새 단장을 기념해 재단은 선착순 쉰 명에게 송해 천구백이십칠을 무료로 상영합니다. 청주시가 흥덕문화의 집 새 명칭을 온라인 시민투표에 붙였습니다. 오는 삼십 일까지 시민소통 플랫폼 청주시선에서 선호도를 조사하며 참여자 백오십 명에게 추첨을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제공합니다.
영동군이 이천이십이 년 영동군 취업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 열리는 박람회에서는 열아홉 개 업체가 참여해 백십여 명을 채용할 계획입니다.